네, 안녕하세요. 홈투어티비 김초로 과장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시 심곡동에 있는 현장에 나와 있는데 보시다시피 현장 바로 앞에 이렇게 초등학교가 바로 있습니다. 도보 한 삼십 초? 일 분이면 가능한 현장인데요. 이 현장은 전세대 아파트 등기에 총 팔십사 세대 중에 사십 세대만 일반 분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금액은 사억대 초반으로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이렇게 촬영을 나왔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안에 들어가서 마저 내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실까요? 자, 이렇게 현장에 지금 나왔는데 저쪽에서부터 이렇게 걸어오면 바로 초등학교고요. 바로 이렇게 현장에 있습니다. 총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 외관 보시면 이렇게 짱짱하게 잘 해놨습니다. 보이시나요? 자, 그러면 마저 들어가 보실까요? 자, 지금 내부 소개시켜 드리려고 올라왔는데요. 현재 제가 있는 층은 삼 층이고요. 브랜드 아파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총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일 층까지 자주식 백 퍼센트 주차가 가능합니다. 전세대 아파트 등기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타입은 오구 타입, 육일 타입, 뭐 팔사 타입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현재 있는 타입은 육십일 타입, 스물여섯 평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프라는 칠 호선인 춘의역, 그리고 일 호선인 부천역이 인접해 있는 더블 역세권인 현장입니다. 그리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도보 삼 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한 인프라가 다 갖춰져 있는 현장입니다. 그래서 금액은 얼마냐? 금액은 무려 사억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굉장히 메리트 있는 아파트 현장이니까요. 아파트로 내 집 마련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현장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현관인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현관에 나와 있는데요. 현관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을 해놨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버튼 작동을 잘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키 큰 신발장에 꽤 폭 넓게 세 칸이 준비되어 있고 밑에는 띄움 시공으로 자주 넣는 신발 넣었다가 뺐다가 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오실게요. 따라오실까요? 아, 집이 아주 따뜻한 느낌을 주는데요. 자, 거실입니다. 거실 햇살 굉장히 따뜻합니다. 자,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옵션으로 준비되어 있고요. 또 위에 공기순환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로 따뜻한 느낌을 주는 걸로 시공을 잘 해놨네요. 저 이쪽은 아트월인데요. 여기 지금 벽지가 아니라 타일로 마감을 해놨고 여기 한 칠십오 인치 티비 정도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디피 되어 있는 대로 여기 이런 식으로 소파 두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창문에서부터 여기 벽면까지 제가 폭을 한번 재봐 드릴게요. 폭은 삼천육백 정도 나오네요. 자, 그럼 이쪽 반대편에 주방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입니다. 주방 굉장히 좀 아늑한 느낌을 주는데요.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시공을 해놨고요. 자, 여기는 레일 선반으로 이렇게 전자레인지나 밥솥 놓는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위에 상부장 화이트 톤으로 깔끔하게 시공해 놨고요. 밑에는 그레이 톤으로 시공을 잘 해놨네요. 자, 여기는 싱크대, 싱크볼 이렇게 좀 넉넉한 사이즈로 해놨고, 여기에 지금 굉장히 공간이 넓어요. 그래서 요리하시기에 굉장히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는 후드 굉장히 넓은 사이즈로 잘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삼 구 전기 쿡탑으로 시공을 해놨네요. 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알차게 쫙 시공해 놓은 모습이고요. 이쪽으로는 냉장고 자리입니다. 여기다가 양문형 냉장고 하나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여기에다가는 이렇게 식탁 두시면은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짜잔, 세탁실이 따로 딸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그리고 장 하나 짜셔가지고 세제까지 보관하실 수 있도록 예쁘게 어, 꾸며 놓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선상 첫 번째 안방이 아니라 두 번째 방이죠. 어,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번, 자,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 이천육백에 삼천구백이나 나옵니다. 굉장히 넓은데요. 여기는 자녀가 당연히 있으신 분들은 여기를 자녀 방으로 주시고, 성인 자녀가 쓰시기에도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 책상 놓고 붙박이장 하나 짜셔가지고 침대 두셔도 부족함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아파트 등기답게 각 방에 개별 온도 조절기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이랑 같은 방향으로 창이 나져 있어서 햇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집 굉장히 넓고 따뜻한 느낌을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안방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안방입니다. 안방 굉장히 좀 널찍한데요. 삼천에 삼천오백 사이즈 나옵니다. 이렇게 디피 되어 있는 대로 킹 사이즈 하나 두시고요. 양쪽에 협탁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이쪽 면으로는 남는 공간은 화장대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까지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문 뒤쪽으로는 이렇게 붙박이장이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세 칸이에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부 욕실 꽤나 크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레이 톤으로, 그레이 톤으로 고급감도 좀 주고 있는 것 같고요. 샤워 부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부스, 그리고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꼼꼼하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 웬만한 집들 메인 욕실만큼 부부 욕실이 넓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 여기는 베란다 공간인데요. 세탁실이 따로 있으니까 여기다가 잔짐이나 묵은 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빨래 말리는 용도로 건조대 놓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자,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사이즈 이천칠백에 이천칠백 정사각형 사이즈 나오고요. 여기도 꽤나 방이 큽니다. 성별이 다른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여기 또 자녀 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요. 붙박이장 놓고 침대 놓고 책상 두셔도 작지 않을 정도의 사이즈 나오는 세 번째 방입니다. 창 방향은 아까 들어올 때 보셨던 입구 주차장 방향으로 창이 나져 있네요. 자, 그러면 메인 욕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은 이렇게 샤워기에다가 욕조까지 크게 준비가 따로 되어 있습니다. 샤워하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물튀김도 굉장히 저, 덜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나오시면은 이제 세면대가 있고요. 거울이 달린 수건 수납장, 선반, 또 세면대, 변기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메인 욕실도 굉장히 좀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부천 심곡동에 총 두 개의 동으로 이루어진 이름 있는 아파트 현장이었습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일 층까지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가 가능하고요. 또 더블 역세권, 칠 호선인 춘의역, 일 호선인 부천역을 끼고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타입은 세 가지 타입이 있고요. 금액은 사억대부터 시작을 합니다. 총 팔십사 세대 중에 사십 세대만 일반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지금 현장 굉장히 뜨겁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보러 오고 있는데 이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한번 더 꼼꼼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